제자와 피파 축구 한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 있어?
네.
어, 자신 있어?
네. 와, 188.
오,
아, 저 근데 약한 거 좀 안 돼.
어? 네 약한 거 같다고?
네, 저 약한 거.
아이, 관장님도 살살 하지.
<laughs>
설마 뭐 관장님이 너하고 하면서 최선을 다하겠어? 들어와. 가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어떤 선수가 뛰어난 활약을 펼칠까요? 어떤 선수가 오늘 경기의 주인공이 될까요?
자.
오케이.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오케이, 그래. 시작부터 거치게 나온다 이거지. 어이구, 날라차기, 니킥, 날라차기.
괴체.
안 돼! 안 돼!
하비에르 사네티.
크리스텐센의 파워슛.
안드레아스 크리스텐센.
아, 크리스텐센 파워슛.
강력한 슈팅, 그러나 정확하지 못했습니다.
아, 수비수의 파워슛이라 역시. 어? 어, thank you very much.
결정적 기회죠.
아, 고마워요.
들어갑니다. 골키퍼의 끔찍한 실수, 그것을 잘 이용합니다.
고마워요. 완전히 나한테 패스를 버렸죠. 오.
어디서
여기서 꿀팁, 여기서 이모티콘 쫙 날려버려.
경기 1대 0입니다.
이모티콘.
후반전 어떤 일이 일어날지 함께 보시죠.
제자랑하면서 풀세에 이모티콘 해버리기. 리세. 아, 방금 리세가 골 넣었죠. 호날두다. 야, 호날두인데 어떡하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호날두 잡았는데 너 어떡하냐?
주위에 동료들이 있습니다.
어? 어머 어머.
저는
호날두의 파워샷 골이에요.
들어갔어요. 먼 거리에서 꽂아넣은 저 골!
하나, 둘, 셋, 둘.
평생 잊을 수 없는 겁니다.
<laughs> 오유, 우, 우, 우,
천천히 빌드업을 진행하면서
한 명 제쳐내고 때릴 수 있나요?
우와, 아이고, 우, 우와.
골키퍼가 역할을 다했습니다. 골!
세리머니, 세리머니, 세리머니,
골키퍼가 세이브를 보여줬지만 그것을 뚫어냅니다.
세리머니 해야지. 아, 리세, 요나탄 타, 요나탄 타는
내가 클리어를.
조나단 타.
센터백이에요. 어? 센터백의 드리블,
어머나?
좋은 찬스죠.
슛!
들어갔어요. 또 들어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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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가?
팬들의 환호성이 더욱더 커집니다. 이제 두 골 차. 완벽하니까 막질 못하네요.
또가?
가볍게 치.
열립니다.
골! 세 골째 득점.
크리스텐센!
오늘 이 선수 얼마나 더 넣을지 모르겠는데요.
우.
더 촘촘하게 공격해야 합니다.
좋은 찬스.
아, 요나탄 타의 헤딩슛!
또 들어갑니다. 이게 뭔가요?
헤딩슛!
있는 줄 알았거든요.
어.
돈나룸마. 이거 마리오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고 현재 홈팀이 주도하고 있습니다.
돈나룸마 화났다, 지금. 야, 너 돈나룸마 화났다.
지금 상황은 어떻게 보시나요, 이전 해설위원? 움직임과 패스, 에너지까지 모든 방면에서 압도한 팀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돈나룸마가 화났죠? 돈나룸마가 지금 화났죠? 돈나룸마 슛!
좋은 찬스죠.
아! 아, 까비.
레알 마드리드
혼란의 그럼, 아,
홈팀의 승리로 경기 종료.
아.
이겼습니다.
원래
만족할 만한 승리를 거둡니다.
정말 자신감 넘치는 경기였죠. 특히 전방에서의 플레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한참 멀었구만.
달렸어.
활기차고 마음대로.
어떡하냐. 저기요, 어디 왜, 뭐 이렇게 슬퍼요? 뭐 이렇게.
아니요?
왜요? 왜요? 저기요, 왜요? 표정이 안 좋은데요?
뭐야 이거 눈물 아니야 이거?
표정이 안 좋은데요? 예? 다음 날. 저기요, 관장님, 우리 아들이 이제 태권도 가기 싫대요. <laughs>